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리니지2M 크루마탑 5층 대 6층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루마탑 5층에서 이제 사냥을 하실 수가 있으면 6층에서도 사냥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5층에서 사냥을 해야 될까? 6층에서 사냥을 해야 될까? 되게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이제 단순 경험치적인 걸로만 보면 6층이 좋죠. 이제 5층에 비해서 이제 경험치적으로만 봤을 때는 1500에서 2000 정도 더 주기 때문에 성장 부분만 치면은 당연히 6층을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무과금 유저분들은 결과적으로는 득템을 하기 위해서 크루마탑에 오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득템만 생각을 하시면 5층이 오히려 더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렇게 득템을 할 수 있는 몬스터들의 구성 자체, 그러니까 이제 한 곳에서 사냥을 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 구성 자체가 찰진 곳이 6층보다는 5층이 훨씬 더 찰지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사냥을 하고 있는 서큐버스 또는 이제 수수테터, 그리고 이제 학살자도 나오거든요. 얘네들이 근데 다 파템 기대값들이 되게 높은 친구들입니다. 특히나 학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축복받은 방어구 강화 주문서도 드랍을 하기 때문에 저도 두 번 먹어서 판매를 했죠. 인증도 해드렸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얻을 수가 있고, 주변에 이제 수수테터 같은 경우에는 아켄실드도 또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운만 좋으면 실제로 드신 분 계십니다. 그래서 운만 좋으면 또 아켄실드까지도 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득템 기대값이 상당히 높은 곳이, 그러니까 한 곳에 딱 모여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만 열심히 사냥을 하시게 되면은, 물론 운이지만, 이건 득템하는 건 운이잖아요. 거기다가 잠수함 패치를 한 건지 안 한 건지 잘 모르겠으나, 확률 자체가 드랍률이 좀 이상하게 변경이 돼서 예전보다는 득템이 잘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5층에 여전히 그런 이제 득템 부분에 있어서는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5층을 좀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6층도 몬스터들은 다 비슷할 거고 걔네들도 득템 기대값은 나쁘지 않지 않아요? 라고 하실 것 같아요. 당연히 걔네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게 몬스터들이 이제 구성되어 있는 거 자체가 5층과 6층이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5층은 이렇게 찰지게 구성이 되어 있다면 6층은 좀 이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을 안 드린 거예요. 당연히 이제 구성 자체가 5층보다 더 좋으면은 6층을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죠. 경험치도 더 좋은데. 근데 6층 같은 경우에는 앞서 이야기했던 그런 득템 기대값이 상당히 높은 학살자가 이제 파괴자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파괴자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파괴자가 5층처럼 다른 이제 파템을 주는 몬스터들하고 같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이 파괴자가 누구하고 같이 있냐면 원령하고 이렇게 이제 <laughs> 보시게 되면 벌레하고 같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원령하고 벌레는 득템 기대값이 전혀 없는 친구들이에요. 그러니까 파괴자만 바라보면서 사냥을 해야 되는데 파괴자만 바라보기에는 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1차적으로 좀 애매하고, 그렇다고 뭐 6층이 아예 없냐, 파템만 드랍을 하는 곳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바실리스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데스파이어하고 서큐버스하고 이제 수스테터가 있는 그런 장소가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사냥을 주로 많이들 하시는데 여기서 또 다른 문제점이 있습니다. 5층 같은 경우에는 데스파이어가 뭘 줍니까? 풀플레이트 세트로 주잖아요. 얘는 사령의 지팡이를 줘요. 사령의 지팡이는 가격이 매우 싼 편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그리고 서큐버스 같은 경우는 크다 별로 안 비싸죠. 그리고 디바인 파워 100원도 안 합니다. 이렇게 되게 어떻게 보면 싸구려 파템을 드랍을 해요. 그나마 이제 뭐 바실리스크라든지 수스테터에 대한 기대값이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이제 두 명이 어떻게 보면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두 명의 친구가 너무 좀 안 좋은 것들을 드랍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먹어봤자 큰 의미가 없는 거죠. 그에 반해서 5층 같은 경우에 요즘에 점점점 이제 가격대가 올라가고 있는 풀플레이트도 얻을 수 있으면서도 이제 뭐 스킬북 같은 경우에도 가격대가 좀 나가고 거기다가 이제 학살자도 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수스테터를 통해서 대박을 또 터뜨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득템에 대해서 그 기대값이 높은 친구들이 딱 한 곳에 모여져 있어가지고 6층에 비해서는 5층이 당연히 그런 득템 부분에 있어서는 효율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또 메시지 같은 거 보더라도 6층에서 득템을 했다라는 메시지보다는 5층에서 득템을 했다라는 메시지를 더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5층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더 좋기 때문에 무과금 유저분들은 어떻게 보면 득템을 하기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6층보다는 5층에서 이제 사냥을 하시는 거를 저는 조금 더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5층과 6층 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